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잘했어!
화면 나오자마자 너무나 웃고 계신데, 자, 이제 두 손을 살짝 내리시고 여러분들도 패스구역 이동 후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 숨어 계시는 거 아니겠죠? 살짝. 아, 좋아요. 자, 우리 두 분 너무 원이에요. 너무 원이에요. 조금 더 자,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날라올 수도 있으니 우리 팬분들께.
아, 왜 이렇게 못 나오네? 영원히 함께하래. 와.
멋진 숨결 그대여 그 향해 진군하라. 타오르는 열정 뜨거운 원해 나를 가득 담아 땅의 승리로 바꿔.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서울은 오늘도 승리를 향해 전진하리라.
함께 뛰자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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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수! 김진수! 최준! 최준!
너의 등을 바라보며 너는 걱정하지 않아. 오, 강현무, 너의 등을 바라보며 우린 걱정하지 않아. 오, 모두 일어나 크게 외쳐라.
서울이 왔다! 대전 나와라! 서울이 왔다! 함께 뛰자! FC 서울! FC 서울! FC 서울! FC 서울! 함께 뛰자! FC 서울!
밤이 지나가도 승리의 태양이 떠올라. 이제 일어서야 할 시간.
서울 정상으로 달리자. 동붉은 열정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랄라랄라. 앞으로 나가 목표는 하나다. 함께 뛰어 가는 게.
저 화염 속으로 전진하리라.
한 목숨 갈라 노래하리라. 서울의 승리를 위하여. Vamos 챔피언 너를 믿어. Vamos 챔피언 너를 믿어. 오, 너희는 우리의 자랑. 뜨거운 자부심으로 앞으로 오직 앞으로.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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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서울의 전사들의 모두가 좋아하는
골!
아니야. 와! 오! 오! 사랑해.
해줘!
아, 목이 터져라. 내일은 없다. 싸워 이기자. 올레 올레 우하 올레 올레 부른다. 목이 터져라. 내일은 없다. 싸워 이기자. 정한민, 정한민, 조영훈, 조영훈. 골, 골, 골! 한 골만, 한 골.
제시! 제시! 제시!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알레오 알레 알레오 알레오 알레 알레오. 너의 사랑 로소네리와모. 너는 내가 사랑하는 이유. 끝까지 포기 말고 끝까지 싸워라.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에게
잘했어! 너의 사랑 로소네리 vamos. 너를 내가 사랑하는 이유. 끝까지 포기 말고 끝까지 싸워라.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알레 알레오 알레오 알레 알레오. 너의 사랑 로소네리 vamos. 너희 내가 사랑하는 이유. 끝까지 포기 말고 끝까지 싸워라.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오 알레 알레 우하 오 알레 알레 널 부른다. 목이 터져라. 내일은 없다. 싸워 이기자. 알레 알레 우하 알레 알레. 내일은 없다. 싸워 이기자.